강서갑 구민 행복한 삶을 살게 서민들 경제 활기찬 강서구 1번 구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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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치도록 일하고 싶은 사람 새누리당 기호 1번 구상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하고 귀한 한 표로 지난 20년간 이곳 강서를 서울의 변두리로 만든 야당에게 정의의 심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임금을 깎으려고 하고 또 자영업자들은 알바생 월급. 예.
자, 그래서 공영 주차장이라도 필요할 것 같다.
예. 네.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좀 힘들고 뒤쪽만 있고 또 여기 교통도.
이 버스 타는데 사람들 좀 이렇게 앉는 의자 좀 이렇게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
제가 보면 그 이유가 짐작이 되는 것이 인도가 너무 좁습니다. 아마 공간도 부족한 것 같은데 그런 우리 지역 강서에서 마곡이나 이런 데서 개발하는 비용 중에 일부라도 가지고 와서 여기서 그런 개선을 삶의 질을 개선하는 마중물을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아니 근데.
다만 그건 제가 바로 약속을 드리기는.
이게 지금 어르신들 같은 부분들은.